와와학원 장기점입니다. 경기도 김포시 장기동 장기중학교 근방에 위치해 있으며 개별 맞춤으로 수업을 진행하는 학원입니다. 저희 와와학원은 국어, 영어, 수학 과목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학교별, 학년별 맞춤 수업으로 수업이 진행됩니다. 초등 고학년부터 중학교, 고등학교 삼 학년까지 수강할 수 있습니다. 수업료는 초등 십사만 원, 중등 십오만 원, 고등 십칠만 원부터입니다. 운유초등학교, 장기중학교, 고창고등학교, 장기고등학교 등 기초부터 내신과 시험 대비를 철저하게 합니다. 공부하는 시간 관리가 잘 이루어지지 않는 학생, 진로와 진학에 고민이 많은 학생, 열심히 하지만 성적이 나오지 않는 학생, 원하는 부분만 배우고 싶은 학생, 공부할 때 집중력이 부족한 학생, 공부를 하려고 해도 공부하는 방법조차 모르는 학생에게 꼭 필요한 학원입니다. 저희 와와학원에서는 영어, 초중고 내신과 시험 대비 체계적인 영어 학습을 합니다. 수학, 초중고 연계 수업, 오답노트 관리와 수준별 및 단계별 학습을 합니다. 국어, 지문파악 요령을 배우고 문법과 내신 대비를 합니다. 저희 와와학습 코칭학원은 일반 학원과는 차별성을 두고 있는 학원입니다. 학생의 수준을 테스트한 후에는 학생에게 맞춤 커리큘럼으로 시준교재를 선정합니다. 학원을 다녀도 성적이 제자리인 학생과 동기부여가 필요한 학생에게 진단, 처방, 상담, 맞춤, 지도를 하며 성적 향상을 위해 힘쓰고 있습니다. 저희 와와학원 장기점은 소수 정원으로 정해진 인원만 모집하고 있습니다. 예약 상담을 부탁드립니다.